안녕하세요. 시대난로 경과장입니다. 오늘은 강화도 현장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강화도 현장에 들어간 제품은 거꾸로 난로이고요. 깔끔한 원형 모델이며 블랙 body와 레드 포인트 손잡이입니다. 투시창이 멋스러워 붉게 타오르는 선명한 불꽃 감상이 가능하며 실내를 금방 따뜻함으로 가득 채워줄 모델입니다. 대형 통나무도 손쉽게 넣을 수 있는 넓은 화구와 작은 화구로 두 가지 스타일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하향순환 방식으로 연기가 뒤로 빨려 들어가며 언제든지 장작을 추가로 넣을 시 역화 없이 안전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포인트 고구마통으로 언제나 간식을 구워 먹을 수 있는 재미 또한 갖춘 난로입니다. 오늘 현장은 깔끔한 화이트톤과 우드로 마감이 되어 내부 인테리어를 보았을 때 실내의 포인트 디자인 같은 멋스러운 느낌입니다. 일 층을 통과하여 외부로 연통이 나가며 지붕 위까지 연통이 완벽하게 올라가 있습니다. 이 난로를 설치하는 장소가 테라스에 나무 데크나 인조잔디가 있는 경우에는 사전에 저희 시대난로와 꼭 상의하세요. 또한 연통이 올라가는 부분에 처마가 안 맞거나 수직으로 설치가 불가할 시 외부에서 엘보를 사용하여 이질감 없이 설치가 가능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최대한 설치 시 최적의 장소를 권유드리며 만족도가 높은 시공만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한겨울 집안에서만큼은 추위를 잠시나마 잊게 해주는 시대난로 인기 판매 모델 거꾸로 화목난로였습니다. 주택 신축 시 도면을 확인하여 주택 구조와 크기를 보고 최적의 자리로 벽난로 설치를 안내해드리며 인테리어 효과까지 감안하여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시대난로 현장 잘 보셨나요? 시대난로는 수많은 설치 현장을 매번 내 집과 같은 마음으로 견고히 시공합니다. 믿고 맡겨주신 만큼 그 이상의 따뜻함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새로 시작되는 전원주택 생활에 시대난로가 언제나 함께하겠습니다. 시대난로는 생각합니다. 고객님의 삶 속에서 안전하고 따뜻한 삶의 온기와 가치를 불어넣어주는 시대난로가 되겠습니다. 벽난로에 대해 더 많은 정보는 네이버에서 시대몰을 검색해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